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병철입니다. 자, 이기는 경마, 돈 되는 경마의 김병철인데, 자, 10월 28일 일요 경마는 토요 경마하고는 약간은 다른, 자, 토요 경마가 전체적으로 인기마들의 우열이 강했다면은, 자, 일요 경마는 배당이 나올 수 있는 경주의 비율이 조금 더 많아졌다는 점, 제가 볼 때는 한 40% 정도, 자, 토요 경마가 한 20% 내외였다면은 일요 경마는 한 40% 내외에서는 제법 배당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자, 당일 인기마들의 컨디션 체크를 꼼꼼히 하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자, 10월 28일 일요 경마는 146 3개 경주를 강력 추천으로 지정했는데, 저 역시 배당이 나는 경주보다는 한 방으로 자신있게 공략할 수 있는 경주. 자, 먼저 1경주 국산호구 1300 암말. 자, 문세영의 8번마와 일종무정이 압도적인 인기 1위가 될 텐데, 뭐 여전히 최상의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경주를 거듭할수록 <clears throat> 위력이 더해지고 있기 때문에 뭐 복승식의 축으로는 손색 없는 상황. 자, 이제 나머지 한 자리를 놓고 1번 볼드워리어, 3번 센순이, 4번 미스 에브리, 6번 플라워 마운틴, 9번만 맥시멈 스피드 5마리인데, 자, 1번마 볼드워리어가 데뷔전서부터 우승을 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고개가 높기 때문에 선행을 나서야만 되는데, 자, 6번마 플라워 마운틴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1번마 볼드워리어가 인코스지만은 선행을 나서기가 쉽지 않은 상황. 두 마필 간의 적당한 몸싸움, 두 마필이 몰락할 가능성이 높고, 자, 3번마 센순이도 직전 정말 강한 조교로 조교빨로 우승을 했는데 승군전에서 당장 통할 전력은 아닌 상황. 4번마 미스 에브리도 마찬가지. 다시 말해서 이번 경주는 직전 경주 출발이 늦으면서 완전히 경주를 그르친 이강서의 9번 맥시멈 스피드. 자, 순발력도 좋고 선입력도 막강한데, 자, 이제 최근에는 선입력에 어느 정도 적응을 한 모습이고, 자, 이강서의 감량 이점이 있기 때문에 외곽에서 3위권 정도만 붙어준다면, 다시 말해서 1번, 6번이 선행 싸움을 하고 외곽에서 바로 3위권 정도 붙어준다면은 1번, 6번이 무너지는 사이에 8번마 일종무종과 동반 입상이 충분히 가능한 마필. 자, 그래서 이번 주 1경주는 자신있게 8번, 9번 한방막권을 일단 권해드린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2경주 역시 문세영의 8번마 슬러거 이천이 뭐 압도적인 인기 1위고 능력도 단연 앞서기 때문에 쌍승식의 축까지 의심할 여지가 없는 마필. 자, 2위권은 세 마필 정도인데 6번마 박현우의 왕송, 12번마 큰소망과, 자, 준비는 부족하지만 기본 잠재력에 앞서는 11번마 어플로즈. 자, 그러지만 11번마 어플로즈가 빨간판 조교를 하다가 갑자기 출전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기대치를 높이기는 어려운 상황.
자, 6번과 12번인데, 자, 12번마 큰 소망이 워낙 바닥 추임마다 보니까는 외곽에서 또 비가 좀 내린 주로에서는 추임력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 자, 그렇다면 직전 아쉬운 4착에 그쳤고, 자, 이번에 감량 이점이 있는 6번마 왕송이 박현우 기수의 기량으로 4kg의 감량 이점이면 이번에 1300이라도 충분히 버텨낼 수 있는 상황. 자, 그래서 이번 제 이경주도 8번, 6번 한 방을 조심스럽게 권해드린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 3경주가 이제 조금은 어려울 수 있는 경주인데, 자, 박우른의 11번마 수성비알이 일단 데뷔전 2차, 그것도 상당히 어려운 상황, 스타트 때 살짝 늦었고 1000m인데 외곽을 뒤에서 쫓아와서 완전히 말아 올려서도 2착을 할 정도로 능력이 좋은 마필. 자, 이번에 좀 조교가 약해지긴 했지만 데뷔전에서 체중이 10kg이나 빠졌다는 점. 자, 그렇다면 뭐 충분한 훈련을 통해서 자, 체중을 늘리려는 의도. 자, 그래서 이번 경주는 박으론의 11번마 수성비알은 복승식의 한 자리 정도는 인정이 되고, 자, 주행검사 받은 말 중에서는 1번 빅터 세인트와 12번마 올포유가 잠재력도 괜찮고, 자, 조교 때 모습도 비교적 괜찮은 모습. 자, 그렇지만 실전에서 4착을 한 6번마 제이드런도 여전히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번 제3경주는 11번마 수성비알이 경주를 진행하는 걸 봐서는 선행을 쉽게 나온다면 직전부터 직전 경주처럼 늦발을 안 하고 선행을 잘 나온다면 쌍승식까지 가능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그다지 높지 않아 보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복승식의 축으로 놓고 1번, 6번, 12번 세 마필인데 아무래도 12번마 올포유가 순발력은 좋아도 외곽 데뷔전에서 단독 선행으로 버텨내기에는 조금은 짧아 보이는 마필. 자, 그렇다면 체격 조건 좋은 1번마 빅터 세인트와 6번 제이드런 정도로 압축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이번 3경주는 11번마 수성비아를 축으로 1번, 6번 두 가지 정도 마권에 일단 염두를 두고 있는 경주 제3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4경주 1000m 국산 육군 2세마. 자, 모두 12마리인데 여기 강력 추천인 이유는 문세영의 4번마 노던 크라운은 이제는 뭐 단독 선행, 순발력도 막강, 직전은 선행에 못 나서고도 2착을 될 정도로 자, 끈기도 붙은 마필. 자, 이번에 발빠른 마필이 없기 때문에 단독 선행 그대로 한 바퀴 뺑 쌍승식 대가리. 자, 나머지 한 자리가 문제인데 주행검사 받은 말 중엔 외곽의 12번마 청계정상 정도가 눈에 띄었고 나머지 마필들은 뚜렷한 특징이 없는데, 자, 이번 경주의 핵심이 바로 조경호의 3번마 광교비상. 자, 이 마필이 9월달에 거세 수술을 하고 주행검사를 받았는데, 자, 그 당시만 하더라도 박태종 기수가 스타트 때 완전히 늦게 나와서 뒤늦게 쫓아왔는데 뭐 마지막에 끝걸음은 엄청난 모습.
자, 그렇지만 매니피 자마가 어떤 자마입니까? 이 주행검사와 데뷔전 모습이 완전히 다르게, 제가 브리그에서도 그렇게 봤고, 그런 모습을 봤을 때는 3번마 광교비상이 스타트만 정상적으로 나와준다면은, 자, 이번 경주 한 4위권만 붙어줘도 엄청난 끝걸음. 자, 이번에 조경호 기수가 월요일날, 나머지는 관리원이, 자, 좋은 조교 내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4번, 3번 한 방으로의 공략이 가능한 경주 제4경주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5경주 1200 혼합 4군. 자, 이번 경주는 좀 공략이 어려운 경주인데, 자, 장추열의 1번마 전승가도는 완전히 뭐 쌍승식 머리에 우승을 의심하기 어렵고, 나머지 마필들은 현군에서 도저히 안 되는 마필들만 모아놨는데, 자, 그래도 가능성을 추리자면 2번마 파워클린업. 자, 국내산 마지만 1700까지 경험이 있고 1700, 1800도 있고, 자, 그래서 선두권에 붙어준다면 버틸 가능성이 있는 5번 대하무성, 또 직전 경주 참패를 하긴 했지만은 절대 만만히 볼 수 없는 윤태혁의 6번 매직골드와 외곽의 11번마 엘리아 그레이까지인데, 자, 일단 11번마 엘리아 그레이는 최근 들어서 전혀 뻣뻣한 몸놀림으로 기대에 못 미치고 있고, 자, 2번마 파워클린업도 마찬가지. 자, 그래서 이번 경주는 1번 전승가도가 선행에 나서면은 6번마 매직골드가 2착에 따라 붙을 가능성이 높고, 반대로 6번마 매직골드가 선행에 나서면은 1번마 전승가도가 몰고 가주는 흐름. 자, 그래서 이번 제5경주는 거의 1번, 6번 쪽에 초점을 맞추고 1번, 6번에 주력 공략하고 5번이나 2번 뭐 요 정도를 보조 공략하는 정도로 마무리해야 되는 경주 제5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6경주 1400m 혼합상군 암말. 자, 이번 경주는 뭐 출전마들의 수준을 아무리 높게 쳐도 세 마필, 조인권의 1번 리걸제시, 조경호의 2번 해피댄서, 문정균의 3번마 티스토리아 세 마필인데, 자, 세 마필이 1번과 3번은 7주 만에 출전했고 2번마 해피댄서는 15주 거의 4개월 만에 출전을 하는데, 자, 일단 이번 경주는 일단 지난해 10월 2연승을 거둔 이후 무려 10개월간의 휴양을 거치고 서서히 공백 부담을 떨치고 있는 조인권의 1번 리걸 제시가, 자, 조교 내용도 좋고 이제 힘도 많이 붙었고 1번 출발지에 단독 선행이 유력한 흐름이라 단독 선행 그대로 한 바퀴 뺑. 자, 결국 2번마 해피댄스와 3번 티스토리아 중에서 어떤 마필이 하나 나머지냐인데, 자, 2번마 해피댄서도 15주 만에 출전하지만, 자, 소속조 라운리치랑 병합시 아주 좋은 스피드 보여줬고, 물론 3번마 티스토리아도 아주 좋은 스피드지만 2세마기 때문에 또 문정균 기수가 첫 기승한다는 점, 다시 말해서 1번 선행 2번이 2착에 붙으면은 3번마 티스토리아가 외곽에서 날라는 오겠지만은 1번, 2번과의 격차를 줄이기에는 역부족. 자, 그래서 이번 6경주 오늘의 세 번째 강력 추천으로 1번, 2번 한 방을 권해드리는 경주 제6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7경주 1400 국산 3군 별정경주. 자, 배당이 상당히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자, 이번 경주는 어떤 마필이 인기 1위가 될지도 가늠키 어려울 정도의 혼전. 자, 그렇지만 입상 가능만은 1번마 선두력, 2번마 골드진, 3번 엘캄페온, 7번마 집념과 10번 월드컵 신화. 자, 이 중에서도 이 10번 월드컵 신화와 4번 사일런트 준 18조에서 동반 출전. 자, 최근에 인기를 감안한다면 4번 사일런트 준 쪽이 조금 앞선다고 보는데 이거는 2규의 기술을 기승했고, 자, 10번 월드컵 신화는 조인권 기수라는 점. 자, 그렇다면 이번 경주는 10번 월드컵 신화가 과중량에서도 벗어났고, 출전 중에는 길지만은, 자, 이 마필이 뭐 아주 잠재력 높은 포인 마필, 이미 58로도 국산 4군에서 우승한 전력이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는 10번마 월드컵 신화가 복승식의 조심스러운 축이고, 자, 1번마 선두력도 이제 과중량에서 벗어나면서 서서히 회복 기미, 2번마 골드진, 자, 지난 9월 22일 날 직선주로에서 갑자기 사행을 하면서 하위권에 그치긴 했지만 일단 1800을 한번 뛰어봤다는 점. 그리고 이번 경주는 2번 출발지에서 단독 선행이 확실시되기 때문에 2번마 골드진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상황. 자, 7번마 집념도 회복세지만 아직까지는 기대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자, 이번 7경주는 10번마 월드컵 신화를 축으로 윤태혁의 2번마 골드진이 비록 58일에도 단독 선행으로 얼마든지 버텨낼 수 있는 상황. 2번마 골드진에 주력하고 1번마 선두력 정도만 보조 공략하면 10번, 2번, 10번, 1번 두 가지 막권을 한 7대 3비율 공략 제7경주가 되겠습니다. 제8경주 1700m 국산 5건 3세마들의 마령경주. <clears throat> 자, 이번 경주도 만만치 않은 경주인데, 자, 이번 경주는 인기는 11번마 스마트 브레인이나 또 안쪽에 있는 4번 돌풍처럼 6번 스톰이었고, 요런 마필들이 인기가 높겠지만 이번 경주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마필은 바로 이강서의 2번 골드백. 자, 이 마필이 국산 육군에서 2착만 하고 승군한 이후 거의 10개월 가까이를 바닥만 치다가, 자, 직전 경주 깜짝 입상을 했는데, 자, 이 마필이 잉그란디오 자마, 이 마필도 이제 3세 후반이 되면서 뒤늦게 힘이 차고 있고 장거리도 얼마든지 소화 가능한 능력인데, 자, 이번 경주가 6번 스톰이었고도 최근 순발력이 떨어졌고 마땅히 선행에 나설 마필이 눈에 띄지 않는다면은 2번마 골드백이 한 2착 정도 붙어서 인코스 최적 전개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 이번 8경주는 바로 2번마 골드백을 복승식의 추. 자, 나머지 하나는 문정윤의 1번마 해방둥이도 힘으로 뛰는 마필이긴 하지만 직전 경주 강편성에서 나름대로 여력이 있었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고, 자, 조경우의 11번마 스마트 브레인은 계속 지금 1400에서 안 되니까, 자, 1700에서는 어떤 결과를 보일지 1700을 썼는데 조교 상태는 여전히 최상의 모습.
자, 그래서 2번마 골드백을 축으로 1번 해방둥이와 11번마 스마트브레인, 자, 4번마 돌풍처럼도 장거리 경험이 풍부하고 1700에서 얼마든지 될 수 있기 때문에 4번마 돌풍처럼까지, 다시 말해서 이번 제8경주는 2번마 골드백이 복승식의 축이고 나머지 하나는 1번, 4번, 11번 세 마필에서는 우열을 가리기 어렵다는 점. 그래서 세 가지 마권을 동등 공략해도 대끼리 마권이 한 6배가 넘기 때문에 충분히 환수가 나오는 경주 제8경주가 되겠습니다. 제9경주 1800m 국산 4군 경주. 자, 이번 경주는 비록 승군전이긴 하지만 조인권의 7번마 흑기사의 전력이 워낙 앞서 있기 때문에 복승식은 물론 쌍승식의 추. 자, 정상대로라면 최보면의 8번마 천하가 충분히 2위권이 가능하지만 이마필도 국산 5군에서 2연속 2착으로 승군. 자, 15주 3개월 만에 출전한 데다가 전체적으로 조교도 약하고 최근에 또 임파관염이란 질병도 있기 때문에 8번마 천하는 지울 수 있는 상황. 자, 그렇다면 1번마 장수하늘도 직전 집념이란 강자를 물리치긴 했지만, 자, 그 경주 이후에 14주 만에 출전, 부담은 57 지울 수 있는 상황. 자, 결국 이번 구경주는 7번마 흑기사만 죽이고 나머지 인기 2위권 마필들이 모두 별 볼일 없기 때문에, 자, 이상혁의 2번마 스페셜 싱이나 장추열의 4번마 희망대작전, 전도경의 6번 활로마크까지 최근 고전하고는 있지만은 나름대로 정상 능력과 정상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세 마필 중에서 나머지 2위권. 자, 그래서 이번 제9경주는 복승식이 필요 없이 조인권의 7번마 흑기사를 쌍대가리로 놓고 인기를 모을 8번 천하, 1번 장수하늘, 외곽의 11번마 에코프루스타 모두 지우고 2번, 4번, 6번 세 구멍을 동일하게 공략을 하면 배당이 좋은 게 걸려들 가능성이 있는 경주 제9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10경주 1900 혼합 2군 핸디캡. 자, 이번 경주는 흐름을 보면은 3번마 영웅 이야기가 일단 복승식의 축으로는 손색이 없는 경주. 자, 이 마필이 35조 마필이지만은 문세영 기수보다는 다른 기수들이 주로 기승을 해서 혼합 2군 지금 3착 승군에 걸려 있는데, 자, 이제 혼합 1군에서도 가능성이 있지만 일단 최대한 우승으로 승군하기 위해서 부담도 적당하고, 자, 이번에 정상 출전했고 소속조 문세영 기수의 기승. 자, 그래서 이번 제10경주는 문세영의 3번 영웅 이야기가 복승식의 축으로는 손색이 없는 상황. 자, 나머지 하나가 아주 어려운 경주. 자, 7번마 판타스틱 런너도 3착 승군했지만 과중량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충분히 도전 가능하고, 자, 직전 승군전에서 조교 약한 채 얼레벌레 했던 문정균의 9번마 셰넌 메모리즈도 이 중장거리에서의 가능성을 절대 무시할 수 없고, 자, 직전 아쉬움 남았지만 이제 부담이 좋아지고, 자, 51조로 소속조를 옮긴 뒤에 완벽히 적응을 맞춰가고 있는 조인권의 10번 루팡조도 무시할 수 없고, 자, 여전히 기본 전력 무시할 수 없는 하만식의 13번마 골드비까지, 다시 말해서 이번 경주는 3번마 영웅 이야기까지는 복승식 축으로 확정적이지만은 나머지 한 자리 7번 판타스틱 런너, 9번 셰넌 메모리즈, 10번 루팡조, 13번마 골드빅에서는 계속해서 고민을 하면서 현장에서 마권을 4마리 안에서 조금 더 좁혀야 되는 경주 제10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11경주. 자, 이번 경주는 강력 추천 경주는 아니지만 잘하면 제대로 된 배당을 잡을 수가 있는데, 자, 이번 경주는 일단은 김영진의 9번마 프라임 갤러퍼가 아무리 컨디션이 좋아도 58.5에서 완전히 무너졌고, 박태준 기수가 아닌 이상 9번 프라임 갤러퍼는 큰 인기를 모으지 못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가 완전 혼전 양상인데, 그래서 이번 경주는 오히려 하만식의 4번마 금화챔프가 인기 1위가 될 가능성. 자, 그렇지만 이번 경주의 핵심은 바로 조인권의 6번마 플리트보이. 자, 이 마필이 지난 7월 15일 문화일보배 대상 경주에서 58kg으로 지금 이 순간을 이겼는데, 이 마필이 전체적으로 거리 적성이 길진 않기 때문에 국산 1군에서도 좀 짧은 거리인 1800 정도에서나 이제 가장 좋은 능력을 보이는데, 이 마필이 1800을 뛰지 않고 최근 두 번 2000m를 뛰었는데, 자, 모두 아쉽게 8, 9위권에 그치긴 했지만은, 자, 문제는 2000m를 뛰면서 지구력을 완전 배양했고, 자, 이번에 적정 부담인 54로 적정 거리인 1800m에 출전했고, 최근 두 번의 경주보다는 훈련 양과 강도를 높이면서 완벽한 준비를 마친 조인권의 6번마 플리트보이가 복승식의 축으로 손색 없다는 점. 자, 여기에 승군 국산 1군에서 최근 들어 한 번도 조교 강도를 높이지 못한 12번마 슈퍼리치도 입상권이지만은 최근에 보여준 전력과 11주 만에 출전을 감안하면은, 자, 문세영의 12번마 슈퍼리치도 완벽한 상황은 아니고, 오히려 직전 경주 2착을 차지한 하만식의 4번마 금화챔프가 전력면에서는 더 앞서는 상황. 자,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 경주는, 자, 6번마 플리트보이도 최근 두 번 워낙 무너졌기 때문에 인기 순위 5위권. 자, 그래서 인기 1위가 예상되는 4번마 금화챔프하고 입상을 한다면 15배 내외지만은 쌍승식으로 6번, 4번이 들어오면 40배까지도 건질 수 있고, 또 6번이 12번마 슈퍼리치하고만 들어온다면 복승식은 30배 내외, 쌍승식은 5, 60배 내외. 자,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 경주는 조인권의 6번마 플리트보이를 축으로 4번 금화챔프와 12번마 슈퍼리치를 동일하게 공략으로 배당을 노려야 되는 경주, 오늘의 마지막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10월 28일 일요 경마 마쳐드렸는데, 10월 28일 경마는 변수가 토요 경마보다는 많기 때문에 당일 현장에서 좀 더 꼼꼼하게 분석을 해야 된다는 점, 그래서 현장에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자, 저는 다음 주 11월 첫째 주 토요 경마 11월 3일 토요 경마에서 찾아뵙겠습니다. 팬 여러분, 이번 주 꼭 좋은 성적으로 올리시기 바랍니다.